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은행 이벤트 하나 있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 요거 꽤 큽니다. 자, 위비트래블 해가지고 해외 결제 수수료 없는 카드인데, 자, 요 위비트래블 가입하면은 이 달러 주고요. 그리고 우리은행 계좌가 없으면은 우리은행 계좌개설 이벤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삼십 달러를 더 줍니다. 지금 삼십 달러가 사만 원 조금 넘고요. 그리고 가입하실 때 친구 초대 코드 입력하시고 가입하시면은 오 달러 더 주거든요. 요거는 이제 뭐 가족끼리 뭐 친구끼리 하셔도 상관은 없다. 어, 제 초대 코드는 요거예요. 요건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위비트래블 가입한다는 게 뭐냐면은 위비트래블 외화 예금 하나 만드셔야 되고요. 위비트래블 체크카드도 하나 만드셔야 된다. 뭐 사실 요건 어려운 건 아니니까. 그래서 내가 우리은행이 있고 우리 체크카드도 있어. 그러면은 이 달러 받고 오 달러, 총 칠 달러로 받고요. 내가 우리은행 계좌가 없어. 그러면은 추가로 삼십 달러 더 받아서 삼십칠 달러를 받는다. 근데 어쨌든 이게 우리카드 체크카드를 만드는 거거든요. 만약에 내가 우리카드 체크카드가 없다. 그러면은 제가 매달 올려드리는 거 있죠. 요 카드의 정석 엘씨케이 우리 체크카드, 요게 우리카드 신규 이벤트거든요. 요 카드 발급받고 오만 원 이상 쓰면은 만 원 받는 건데, 요걸로 먼저 신규 이벤트를 진행하시고 그 다음에 위비트래블 체크카드를 발급받으시면 된다. 대신 결제를 요거를 먼저 하셔야 돼요. 위비트래블 체크카드 먼저 결제하시면은 요거는 참여를 못하는 거니까 무조건 요거 먼저 결제를 하시면 돼요. 근데 어차피 위비트래블 체크카드는 뭐 결제 안 해도 발급만 해도 주는 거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다. 그래서 요거는 우리 은행, 우리 카드가 있으면은 안 할 이유는 전혀 없고 어쨌든 만 원 정도 받아가는 거고, 그리고 요 외화 예금은 이십 일 제한이 안 걸립니다. 그것만 참고하시면 돼요. 그리고 내가 우리 은행이 신규다, 그리고 우리 카드가 신규다, 그래도 같이 겸사겸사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웬만하면 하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요거 달러 받은 거는 그냥 현금으로 출금하면 되거든요. 수수료 조금 떼가는데 뭐 그렇게 크게 의미 있는 금액은 아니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은행 어플을 열어줄게요. 그럼 이렇게 최대 이천 달러 받으세요 있죠? 요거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내 혜택 확인하고 가입하기 눌러주시면은 요런 식으로 저는 이 달러 대상이니까 가입을 하라고 뜨죠? 그냥 가입해 주시면 돼요. 가입하기 누른 다음에 그리고 그냥 외화 예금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십 일 제한 안 걸려요. 자, 이렇게 외화 예금 바로 만들었고요. 위비트래블 체크카드까지 발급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위비트래블 체크카드까지 발급을 했어요. 농협보다 훨씬 빠르네요. 그러면 이제 여기로 달러가 들어오는 겁니다. 나중에 어, 달러가 들어오면 여기서 출금을 누르시면 된다. 자, 가입하고 이제 이 달러 받는 거고, 여기다가 이제 초대 코드만 입력해 주시면 된다. 요 초대 코드는 뭐 친구랑 같이 하면은 친구 거 서로 쓰는 게 조금 더 이득이겠죠. 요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된다. 우리은행 신규도 무조건 하시는 게 맞아요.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많이 받기는 진짜 힘듭니다. 왜냐면은 달러가 많이 올라가지고 우리은행이 없으시면은 무조건 하시는 게 맞아요. 제가 볼 때는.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